여기 온 이유가 5억이 폭락했어. 감정가가 7억 9천 인데 지금 2억 7천까지 떨어졌어요. 1층, 2층으로 돼 있어요. 1층, 2층으로 돼 있는데 방이 3개, 화장실 3개.
2층, 예.
그리고 대지는 150평이에요. 1, 2층 건물 합쳐서 72평이니까 뭐 한 개 층에 뭐 30평 정도 되겠죠. 일단 여기 계곡이 있어서 바로 앞에 그 희소가치가 있잖아요. 단독 우리 집 앞에 계곡이 이렇게 흐른다.
아, 그 옛날 말로 그 배산임수.
네. 네.
예.
<laughs> 뒤에는 산이 있고 앞에는 물이 흐르고.
배산임수, 산을 앞에는 물이 흐르고, 예.
문제가 하나 있어요. 여기까지는 이제 국유지거든요. 이렇게 딱 와보면 국유지인데 이 도로가 사유지예요. 근데 이 도로가 이 집 주인 거예요. 이 집. 두 번째. 일단 도로 지분이 없다는 게는 뭐가 문제냐면 올해 지나서 새로 만약에 재건축을 하겠다.
재건축을, 예, 리모델링을.
그러면은 이제 허가 낼 때 도로 지분이 없으면 그게 문제가 됩니다. 여기가 마당인데 잔디 이렇게 돼 있고, 저쪽에는 이제 파라솔 쳐 있는 데는 뭐 고기도 구워 먹고 하겠죠. 저쪽에는 2층은 위에가 바로 테라스고 그 위층에 아마 방이 2개 있을 거예요.
어떤 투자건이죠.
조금 이게 이거는 꽤 깔끔한 물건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리스크가 약간 있으니까 입찰 하실 분들은 꼼꼼히 그런 걸 다 저기 체크하시고 나서 문제가 없을 때 그때 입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맞습니다. 잘 확인해 보시고.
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.